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so boring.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듯 쌓여간 스트레스가 배고파진 만큼만 폭소하고 싶은 나야. What am I girls 어디야 넌? 올 때 병맥주랑 가져가게 사와. 어. 검은 구미가 잘 안 당겨. 우리 집 신도 빨라워. 왜 보이는 요령도 차단시켜. 온 세상 시간도 모자라. 누구 힘들어 죽겠고 누구 축제 괜히 싱숭생숭. I'm a douchebag. 좀 전까지 못하지 girl 하다 한 명, 두 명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Sing it together. 같이 불러주세요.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오케이. 두 번째 계신 분들까지 손머리 위로 들고 Say one, two, three, let's go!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떠나지 못할까. 창밖을 쳐다도 안 봐. 회까닥해서 추태를 부려도 No worries at all. 이미지 왜 챙겨 그래봤자 우리끼린데. 우 늦기 전에 my passport. 이십 대가 얼마 남았어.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 You look nice, get it my 옆에 보면 그냥 코미디. 이렇게 모양 파티 처음이지. 마감이 교차하는 새벽 두 시경 술자가 감정이 소용돌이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Like this, come on.
분위기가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One, two, three, let's go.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소리 질러줄래요?
일단.
Let's go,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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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자, 크게 소리. Yo, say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여러분들 차례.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One more time, say 와 와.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조선대학교 소리 질러봐.
케이오씨.
달릴 준비됐어요? 놀 준비됐어요? 타이타이 가봐요. Let's go.
We are, we are, we are this band.
Okay.
We are.
Good job, baby. 그렇게 하는 거예요. Let's go. One, two. 오늘 예감 좋아. 번뜩 악상이 떠올라. 금토일 또 월요일 같이 사는 내게 상 줄 거야. Alright, 올해도 스케줄 마치고 일 가면 다 알아보고 팬시장 겁나 핫하고 이런 내 누나 외로워.
슈가도
지루해 죽기 직전의 사람, 절대 양말은 못 되는 사람, 굳이 긁어 부스러 만든 사람, 아주 박살을 내버린 사람. 언제까지 머릿속만 시끄러울래? 예술의 조예가 깊다면 Let's draw something easy like this. Go!
나온 모든 것을 백지로 되돌려놓고 생각 말고 저질러 부순 너 가지고 있어. 제 감각이잖아 자기 집 거울 앞에서 yeah.
왼쪽 오른쪽 상하
We are, we are these baby. I said we are, we are, we are these baby.
We are, we are, we are these baby.
Hey, life is short, all is long. 너나 나나 쟤나 I'm making two, three.
Never think about it. 도대체 뭘 얻고자 왼쪽에 노래만 들어. 생각을 하고품이 유진 언제 해막히면 저 반대 끼고 눌렀어 신발 우겨 신어 밖에 공기만 쉬는 세상 구경 좀 해. 남이 재단할 수 없어. 내 인생은 내가 디자인해.
뒤를 시선 빼그려 담으게 담아 손에 잡히지 않는 걸 담아
주제 따위 갖추지 말자. 응원해 혼자 샤워할 때처럼. Yes! 나이 먹지 않고 도로 뱉을 건데 내 말에 설득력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One, two, three, let's go!
모든 것을 백지로 되돌려놓고 생각 말고 저질러 부순 너 가지고 있어. 제 감각이잖아 자기 집 거울 앞에서 yeah.
Say life is short.
One, We are, we are, we are these baby.
two, two, let's go.
We are, we are, we are these baby. We are, we are, we are these baby. And life is short, all is long. 너나 나나 쟤나 미루지 마 즐거움을 그건 저축이고 가나. Somebody say 다음에 컸어. 그 커서가 바로 지금. 내 지구가 멸망하면 Answer me what you gon' do. 행복의 연주 위에 고민은 국물.
박수 한번 가볼게요.
나온 모든 것을 백지로 되돌려놓고 생각 말고 저질러 너 가지고 있어.
Clap, clap, clap.
지금 자기 집 거울
Are you having fun? 재밌어요? 완전 높게 뛰는 거예요.
하나, 둘, 셋,
we are.
Life is short, all is long. 너나 나나 쟤나
소리 질러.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들 춥지 않으세요? 괜찮아요? 아니 제가 진짜 오늘 여기 오면서 진짜 오늘은 뜻깊은 날이다, 뭔가 운명처럼 맺어진 날이다라는 걸 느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올 때 사실 제가 장거리 스케줄을 할 때는 보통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 네, 에스알티 타요. 근데 어, 이번에도 가려고 이제 수서역에 가려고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막히는 거예요. 너무 트래픽이 심해가지고 진짜 네, 네, 그런 심정이었어. 와, 이건 진짜 큰일 났다 그랬는데 제가 그때 약간의 기지를 발휘해서 지금 어, 근처에 역 어딨냐 해서 <laughs> 역삼역에 가서 지하철에 역삼역 타서 그 다음에 선릉, 선릉 가서 선릉에서 한티로 갈아타서 수서역으로 가서 <laughs> 막 달려가지고 막 전속력으로 달려가지고 에스알티에 탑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도착했어요.
문, 문 닫기 전까지 일 분, 일 분 차이. 잠깐 이러잖아. 일 센티미터만 비껴가도 생명의 위협이 있었습니다. 이런 비슷한 느낌처럼 <laughs> 일 분만 늦었어도 여러분들 못 볼 수도 있었어요. 아, 그래서 이건 진짜 약간 와, 진짜 너무 값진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이. 마음 너무 졸였거든요, 진짜. 그리고 오늘이 심지어 마지막 날이죠. 그러니까 뭔가 아, 다음 날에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두 시간 하겠습니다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엄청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뒷열에 계신 분들도 잘 보여요? 근데 왜 여기, 여기는 이렇게 비어져 있지? 이게 제한, 제한. 아, 안전 때문에? 역시, 역시다. 뭐라고요? 재학생 전용. 재학생, 그리고 저기 뒤분들도 지영민, 오! 재학생 지영민. 그럼, 어허! 재학생 지영민. 재학생 hands up! 지영민 hands up! 좌우는 어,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 네? 주막? 주막? 주막 hands up! 재학생 hands up! 지영민 hands up! 주막 hands up! 우리 완벽한 팀워크야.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약간 Street Woman Fighter처럼 우리 누가 최강자인지 한번 세계관 최강자를 가려봅시다. 왜냐면 여긴 지금 광주에서 가장 핫한 spot이니까. 예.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정말로? Everything okay, my man? Turn the music up.
When I'm going home tonight, alright. 네 계획에 없던 party.
One, two.
Up and down, round and round, hit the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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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엎치락 뒤치락 정신을 왜 차려 왜?
Yo, hey girl, where you at? 데리러 갈게, send me the address. No dress code, 대충 걸치면 돼. 우리 꿈이 먹고 나머지는 어때? Yo, 농익은 분위기 so sticky. 마고 부대가 어머 정적인 찌리. 여기 내 동생, 저기는 내 homie. 나 숨은 눈이지만 음악 치면 눈 뜨지. Chilling now, we yelling now, more. 지친 바위 아래 앉아서 붙들어 나의 피식기를 드러내. 포인에서 넌 나 hands in the air. Yo, 다시.
When I'm going home tonight, alright.
지영민!
네 계획에 없던 party.
장학생!
Up and down, round and round, hit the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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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엎치락 뒤치락 정신을 왜 차려 왜.
Everybody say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hit the spot. Shout it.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hit the top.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make it loud. Up and down, round and round. Ain't nobody hold us down. 어깨 톡톡히 shake your Jenny. I'm told you that 도망치는 배신. Yeah, I know, I know. 일단 더우니까 바람 쐬러 나가. 그래, 나갈 때 이거 딱 붙어. 땀 뺐으니까 후딱 아이스크림도 들키면 피곤해져. Put your mask on. 한 바퀴 돌고 quick하게 join해. 우리 프로젝트 타이틀명은 Daisy. We gon' run this town that's crazy. 쌈바가 났던 내 투지를 꺼내. 해방돼서 넌 나 헤이지니. 다시.
We're not going home tonight.
Alright.
네 계획에
One, two, three, four.
Up and down, round and round. Hit the sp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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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ot. 엎치락 뒤치락 정신을 왜 차려 왜.
Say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hit the spot. 주막, let me hear you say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hit the top.
주막, what?
Up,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make it loud.
Again.
Up and down, round and round. Everybody.
주막 재학생 지역민 모두 소리 질러. What's good? What's good?
어, 마지막에 물 뿌려주니까 시원하네요. 자, 여러분들, 와, 블락비 비비씨예요? 대박, 비비씨. 와, 이렇게 제가 사인해드릴게요. 펜이 있어야죠, 펜. 네? 펜, 펜이 없잖아요. 펜이 없는, 펜 어디 있는데? 펜이 없는데 어떻게 사인? 네? 뭐라고요? 내가 있는 줄 알았다고요? 내가 여, <laughs> 내가 있는 펜이라고는 여기밖에 없는데? <laughs> I love you. 자, 여러분들, 어우, 너무 뜨거워요. 아, 근데 생각보다 장학생 여러분들 분발하셔야겠어요. 지역민 분들 좀 강해.
<laughs> 여기서 <laughs> 진짜 뒤 확인해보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지영인분들 너무 강한데. <laughs> 아니다. 사실 모두가 다 너무 잘 노는 것 같아요. 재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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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 오케이, 여러분들 너무 좋습니다. 오! <laughs> 근데 약간 좀 수가 조금 딸리잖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우리 근데 사실 우리 모두가 다 한 팀이잖아요. 네. <clears throat> 아니. <laughs> 왜냐면 지금 멘트 너무 길게 해가지고 우리 그 관객분들이 처지면 안 되니까 지금 빨리 다음 곡 빨리 가야 돼. 다음 곡 빨리 해줘야지 모두. 자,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 죄송한데 저 다음 곡 뭔지 까먹었어요. 아, 오케이. 아, 딱 어울린다 지금 조선대라. <laughs> 자, 여러분들 역사의 한 장면 속으로 한번 가볼까요? 근데 한 십 년 전의 역사예요. 다들 준비됐어요? 손머리 위로 들고. Everybody say oh yeah. Say oh yeah. 여러분들 함성 소리 끊이지 않다, 않는다고 느낄 때 제가 노래 틀게요. Make some noise. You ready? 준비됐어요? One, two, three. 우리 go
다른 애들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통통 커지는 이 통통 느껴지는 고통. 우리 통통 너의 그냥 보통. 우린 고선 다른 애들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통통 커지는 이 통통 느껴지는 고통.
우린 보통 너희 그냥 보통.
너희 그냥 보통 우린 보통이야. 나 보통같이 못할 거면 나를 보통. What the fuck, 넌 항모로 잘못 들었어. 후회할 거야 내 수중에 over. 난 물들어 계속 노져 블루오션에서 마저 호저 때리면 뻔히 거품 가라앉는 와중에도 차도 위 것들이 살아남은 거북선. 오기도기 got money flow 모두 내 손에서 소민노는 저작권 부자로 많은 프로듀서 창의성은 보물서 떨어지는 보물선들 이게 마지노선이야. 무차별적인 사태질 덕에 난 쉽게 주먹을 받았고 무심코 너희가 던진 돌에 나들은 편견이 깨져나갔어. 이제 선배들이 행동 개시할 차례. 모범과 영감은 구분하지 못해. 왜 자신나면 네 얼굴도 표절했다 해. 형내 똑똑 그 뻐꾸기 그만 날려 내 연봉을 열봉이라고 말하며 맘먹으면 쭉 늘어나기 이해가 enemies I got a lot of enemies. 다 준비됐으면
뛰어.
다른 애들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통통 터지는 네 동공 느껴지는 고통. 우린 보통 너희 그냥 보통.
우리 걱정 다른 배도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통통 터지는 네 동공 느껴지는 고통. 우리 통통 너희 그냥 보통. Say 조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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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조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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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Say 지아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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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Okay. You already know what it is. Bounce.
기분이 째져. Ay, who's the best dresser? 환경 백 미터 누가 제일 튀어. 잘 되면 셀럽, 못 되면 평생 we 셀럽. 내 개성은 시대를 나타. One, two, three, go. 나는 섹시, 모든 게 다 섹시. 옷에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제이. I'm too sexy. 헌집 주고 세제 프리미엄이 붙어 두 배, 세 배, 네 배, yeah. 나는 새삥 십일 년째 freshman. 유명세를 거둬 현찰 대신 스펙을 sexy. You're not selfish, 남의 맘만 savage. 난 취향을 감춰 그러는 second 카드 수수께끼. Show and prove it symbol 넘볼 수 없는 네가 The king is back. 다시 고수 아만 열 그래도 그 모르 절대 못 사. 눈팅고 벨 nice street fashion 누가 빼고 째져.
What? 다시.
Ay, who's the best dresser?
Alright.
환경 백 미터 누가 제일 튀어.
Who?
잘 되면 셀럽, 못 되면 평생 we 셀럽.
You ready?
개성은
Go crazy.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옷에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제이. I'm too sexy. 헌집 주고 세제 프리미엄이 붙어 두 배, 세 배, 네 배, yeah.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옷에 옷을 걸쳐도 브랜드 묻는 제이. I'm too sexy. 헌집 주고 세제 프리미엄이 붙어 두 배, 세 배, 네 배, yeah. 나는 새삥, 모든 게 다 새삥.
자, 여러분들. 자, 이제 마지막 곡을 하고 갈 거예요. 자, 저희가 마지막 곡을 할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 태길 하나만 해주실 수 있어요? 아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주어져 있는데 내가 봤을 때 그럼 반반씩 하자. 어때? 원래 한 곡을 정하고 그걸 앵콜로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럼 우리가 두 곡을 그냥 다 해버리자. 반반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잘 섞어볼게요. 반반. 자, Okey Dokey 일 절까지 Let's go.
Mix it up, baby! Mix it up, baby! 조선대, are you hear me now? 강주, are you hear me now?
Is that true? Yes.
Hey!
Is that true?
Yes! 정말로!
Yes.
Sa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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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o, 아몸으로 태어나 오타몰 건져 다수 기다리면 내 당초에나 음악 안 건드렸다고 you know. Sure. 배부르고 든다신 예술 다르고 득나기 모두 래퍼 빛내고 들 후방 그리고 상금은 이래서 안돼. 끊임없이 혀를 굴리고 잘못되기 전 사상에 모시고 어음 뿐이 또 끌어당김의 법칙 아무 부끄러움 없이
나의 자질을 보여주었지.
스타치 마생들의 top motto 보고 배워라 나의 work. 왜 가사에서 싸가지를 찾아 생각 여기고 봤자 입체감만 살아 걔들처럼 몰래 물어 뜯어봐라. I don't give a shit 너의 진단의 것 왜 국한되지 않아 분야를 넓혀나가나 우리 한번 work 널
부자 식상 팔자 넌 쌤나서 미치고 팔자.
Say 돈과 명예 중 하나 뭐라고요?
골라.
뭔 말인지 알죠?
고민 없이 몽땅
그 다음에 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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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생 정민 주마
Is that true? Yes. Is that true? Yes.
정말로.
Yes.
Hey, switch it up. Switch it up, baby. Okay.
Just come on and play.
Whoa.
넌 그냥 옆에서 편하게
펜, 펜 구했어? I'm a boy, you are a girl. I'm a boy, but you are a girl. I'm a boy, you are a girl. 이쪽 가려주세요. Yo, 아는 친구들 불러와. 흑이 많고 사교성 좋은 애들로만. 여긴 한국이지만 서구적인 느낌 가득한 일렉은 절대 안 틀 거야. 흠뻑 다 젖어 알코올 샤워해 ice bucket challenge. 조고 주망태는 바닷가 challenge. 키는 컸어도 의심은 미성년. 주체 못하는 바람에 주체한 페스티벌. 날 알아봐도 티나게 리액션 하지 말아줘. 인스타 대신 목적 있는 걸로 챙겨서 나가줘.
누나들 want to see my tattoo.
전화기 뒤집자 분위기 좋으니까.
Don't worry about money 놀자 오빠가 무리할게. 넌 그냥 옆에서 편하게 꾹하기만 해.
Say, alright, I'm a boy, you are a girl.
I'm a boy but you are a girl. I'm a boy, you are a girl. 아름다운 여자 받아야 해.
You ready?
이 파티에는 내
뛸 준비됐어요? 뛰실 준비됐어요? One, two.
I'm a
Yeah.
girl.
I'm a
boy,
one. Say one, two, one, two, three, that's time. Whoa. Say whoa. Say whoa. 사랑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요. 아까 진짜 두 곡 섞은 게 마지막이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함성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최고. 다 함께 외쳐주세요. 지코! 지코!